지금 보시면 발이 약간 무지외반이 있어가지고 발톱도 이렇게 돌아가면서 자라거든요.
예. 어.
발톱의 엄지발톱 위치가 원래는 이 정도는 돼야 돼요.
아,
그래서 제가 발의 구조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릴 거고, 고객님이 3년 전부터 갑자기 생겼다고 말씀을
음. 3, 4년 됐다고 봐요. <laughs> 음.
해주셨는데, 사실 무좀은 발이 다쳐서 발톱이 빠지거나 했을 때 변형되면서 자라면서 무좀이 생길 수도 있는데, 고객님은 빠지거나 하신 적이 없으시잖아요.
예.
그렇게 됐을 때는 고객님 발톱 무좀은 환경에 의해서 생겼다고 보시면 돼요. 외부적인 환경에서 고객님이 곰팡이가 생기는 환경에 대해서 생각해 보시면 이해하기 좀 쉬워요.
음,
곰팡이가 생길 때는 발이 고온 다습하고 햇빛이 안 들고 건조가 안 됐을 때 생길 확률이 높거든요.
음, 음,
그래서 오늘 스케일링을 받으시면은 고객님이 발톱을 항상 건조하게 관리를 해주시고 제품 잘 발라주시고 발톱을 고온 다습한 환경으로 만들어주지 않으면 발톱이 좋아질 확률이 높거든요. 스케일링을 들어갈 건데 약간 진동감이 느껴질 수 있어요. 불편하시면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돼요.
음.
평소에 발이 땀이 많으세요?
좀 일하고 하니까요. 좀 차긴, 예, 땀이 차요.
땀이 나요?
여름에 특히.
발톱이 신발에 눌려서 많이 아프셨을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제가 이걸 유심히 봤거든요.
평소에 발톱은 깎을 때 엄청 힘드셨겠는데요?
<laughs> 왜?
그렇죠? 잘 못 깎으셨죠?
어, 이따만큼 두꺼운 게 있어요. 깎는 게. 그래서, 예, 그걸로 이용을 해서.
발톱을 깎을 때, 네. 처음엔 이렇게 두껍지 않았는데 점점 두꺼워졌죠.
응, 점점, 점점 두꺼워지더라고요.
저희 발에서 일어나는 문제는 사실 현재 진행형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음,
그래서 발톱이 스스로 좋아지진 않아요.
음.
나빠지면 나빠졌지 스스로 좋아지지 않아요. 그래서
약을 좀 먹으려고 시도를 했는데 제가 이가 안 좋은 상태라 너무 쓰리고 막 어지럽더라고요.
네네.
그래가지고 내가 약을 한 달 정도 뭐 복용하는 걸 포기해버렸어요.
드시고
이가 아파가지고.
몸이 안 좋으시면 안 드시는 게 좋죠.
예, 그래서 이런 걸 막 계속 보고 찾고 그랬었거든요. 나가?
저희는 무좀을 아예 없애드리는 관리가 아니라
알고 있어요. 음,
고객님이 하시는 관리들을 더 흡수율이 높고 효과가 좋게 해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오늘 관리 받으시면 훨씬 보기 좋으실 거예요.
음,
불편함도 많이 없어지고 일단 눌려서 통증이 생기는 건 완전 사라지신다고 보시면 돼요.
음,
이렇게 발톱이 노랗게 부서지잖아요.
네.
이런 것들이 스펀지 역할을 해서 고객님이 땀이나 물이 자꾸 이 안으로 스펀지처럼 흡수를 하는 거예요.
음,
그러면 진균이 더 생길 수밖에 없는 환경이 되는 거거든요. 부식도 잘 되고. 지금 여기 갈라진 발톱이 있거든요.
네네.
이게 뭐냐면 고객님이 신발 안에서 발을 이렇게 조이면 발톱이 뭉개지잖아요.
음,
그래서 발톱이 이렇게 평평하게 있다가 압박 때문에 이렇게 접혔다고 보시면 돼요.
아,
그래서 제 생각에 고객님이 발볼도 좀 넓으신 편이에요.
네, 넓어요.
그쵸? 그래서 신발을 넉넉한 걸 신어야 되는데
또 너무 <laughs> 넉넉해가지고 예, 일할 때 불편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조금,
넉넉하면 또 헐렁거려가지고 안 신으시잖아요. 그쵸? 타이트한 신발을 신으시죠?
예, 신었었어요.
타이트한 거보다는 고객님 발에 좀 넉넉한 거 신고 신발끈을 꽉 조여서 흔들리지 않게 착용을 해주시는 게 가장 좋거든요.
음,
두 번째 문제 없습니다. 네.